어디다 올려놓게. 아이고. 여기서 미쳤어. 야, 맞다야 맞아. 여자들 여자들이 와갖고 이 맛에 여기서 사진을 찍네. 우리는 그냥 막걸리 한 잔 더 먹으려고 어디다 술판이나 벌리고. 아이고, 그거 저 국립공원에서 술 먹으면 안 된대. 먹으려 했다 그 말이지.
누가 술 먹어? 국립공원에서.
안 먹었어. 허처 빼고 아무도 안 먹었어요. <laughs> 와, 내려와요 진짜. 저, 조심조심 내려와요. 와, 이야. 근데 형님 이게 쌍토끼 바위가 맞죠?
몰라. 쌍토끼 바인지 완토끼 바인지 몰라.
몰라 몰라. 관계없어. 우리가 즐거우면 되는 거지. 아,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 진짜. 아니 난 아 효무경을 항상 위험해요. 제일 높은 데서 갖고 내려올 때 막 사람을 막 가슴 둥둥 하게 한다니까. 그냥 내려올 길도 저렇게 막 위험한 것처럼 해가지고 내려온다니까. 좀 더 조심해야 돼. 하여튼 그거 있어봐 거기. 자기 자기 본연의 포즈야 이게. 두꺼비 포즈.
그럼 허초가 가서 들어가야지.
아니야. 씨.
허초 들어가.
이 양반이 이런데 올라갔냐? 형님 하인들 시켜야지. <laughs> 아니 뭐 미안해요. 형님들이 하인이라는 뜻이 아니라 나한테 하인이 없어. 우선 돈을 벌어야 돼. 돈을 벌어. 하인을 사야 돼. 그래야 저기 가서 또 하지. 내려와 있지. 여기서 하루 종일 내 있을 거야 이러고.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아이고 그런가? 나는 형님 나 이거 무서워서 한 번도 못 올라와.
쓸데없는 소리.
나, 나 아니야 진짜. 이거 한 번도 올라간 적이 없어 나는. 아이 무서워. 얼른 내려와. 씨. 다리가 썽하긴 썽하네. 막 뛰어내리네. 가요. 모자 모자 어딨어? 예. 자 갑시다. 이야, 요리 오늘 오늘 이제 내려가더라고 하산. 아, 쌍토끼봉 맞으면 하산하지. 더 욕심 부리면 안 돼.